코로나19로 인한 비대면 수업은 강의실 수업뿐 아니라 현장 실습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현장 실습의 학습 결손을 계속 두고 볼 수 없었기에 산업안전관리과에서는 현장 실습 일체의 과정을 전임 교수가 진행하며 실시간 비대면 온라인 현장 실습 및 영상으로 제작하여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현장 실습을 앞두고 대학 내 시설인 산업안전체험관을 찾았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익혀야 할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이곳에서 배우게 되는데 오늘은 이곳에서 비대면 수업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내리면 소리 난다. 현장 나가기 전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보호구라든지 아니면 설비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간접 체험을 해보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산업안전체험관은 산업안전의 가장 기본이 되는 안전벨트나 안전모, 안전화에 대한 체험은 물론이고 현장의 위험성을 VR로 체험하는 시스템까지 산업 현장에서의 위험성을 가상현실 시스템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은 저희가 이제 학생들이 현장 실습을 나가기 전이나 또는 취업을 나갈 때 사전에 안전교육을 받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이론과 체험을 같이 병행해서 할 수 있는 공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찾아온 곳은 화재 사고에 대한 대응 실습을 위한 화재 대피 안전 체험관인데요. 학생들이 실습하게 되는 전 과정을 영상에 담아 비대면 강의에 활용합니다. 산업 현장에서의 사고는 예고 없이 찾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기에 사고 현장 분위기를 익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학생들은 안전체험관에서 현장감을 익히며 사고 대응력을 키웁니다.
현장에 학생들이 방문할 때 좀 현장에서는 학생 방문을 어려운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대신 교수가 현장을 방문해서 학생이 교수를 통해서 현장 체험을 간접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저희가 현장 실습을 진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현장 실습을 위해 찾아온 여수 소재 기업.
네, 여기는 지금 여수에 있는 한국 RMS 주식회사라는 곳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작업환경 측정을 하는 회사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 온라인 현장 실습을 위해서 지금 작업환경 측정에 사용하는 기기라든지 아니면 설비들 그리고 분석 기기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들어가시죠.
협약기업 현장 교수로부터 산업 현장에 사용되는 다양한 기기들에 대한 설명을 듣는데요. 같은 시각 학생들은 강의실에서 비대면 소통을 이어갑니다. 수업 도중에 궁금한 점이 생기면 바로바로 질문도 이어가며 비대면 소통의 한계를 극복하고 있는데요.
학생 질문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교수님 질문 있습니다.
전처리 과정에 어떠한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 학생이 전처리 과정에 대해서 물어보거든요. 혹시 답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대부분 독성 화학물질을 사용하기 때문에 모든 시료 전처리는
비록 비대면 현장 실습이지만 학생들은 쌍방향 화상 강의를 통해 실무 중심의 교과를 이해하고 산업 현장을 경험해 가는데요. 잠시 온라인 현장 실습 수업 더 지켜볼까요?
네, 소음 측정기를 왜 몸에서 2m 정도, 1m 정도 떨어뜨려야 되는지 질문이 나와서 그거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현장 실습의 공백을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 학교와 산업체가 함께 머리를 맞댄 온라인 현장 실습 교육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비대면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직접 또 저희 연구실을 방문해 주셔서 저희 학생들한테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전달하는 측면에서 비대면 수업이지만은 실제로 학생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나중에 이제 현장을 가서 하더라도 이 영상을 참고 기억을 되새겨서 더 열심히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은 도움 되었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비대면 수업을 피할 수 없는 코로나19의 시대. 모두에게 어렵고 힘들기만 한 시간인데요. 하지만 좋은 콘텐츠의 수업을 제공하고자 했던 학교와 산업체의 노력은 비대면 수업의 한계를 극복하고 지역의 산업 인재를 키우는 소중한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